안녕하십니까. 민경국입니다. 강원대학교 경제학과 명예교수로 있습니다. 오늘은 법, 입법 그리고 자유라고 하는 책에 대해서 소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책은 하이에크가 천구백칠십삼 년도에서 천구백칠십육 년 그리고 천구백칠십구 년 각각 세 권의 책을 이번에 합본으로 만들어진, 합본으로 해서 번역된 책입니다. 자유기업원의 역할이 굉장히 컸죠. 어, 이 책은 첫 번째가 규칙과 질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사회정의 환상, 세 번째 권은 자유인의 정치질서라고 하는 책입니다. 어, 원래 이 책을 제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쓴 책이었는데요. 책이 첫 번째 나왔는데, 이 책이 나올 때 그 당시에 하이에크가 상당히 몸이 건강이 안 좋았습니다. 이게 이제 은퇴를 하고, 어, 비엔나에 있을 때 뭐 불러주는 사람도 없고, 어디 뭐 초대하는 사람도 없고, 굉장히 쓸쓸하게 지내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건강이 나빠가지고 신경쇠약에 걸려버렸습니다. 그래서 하이에크가 야, 일정, 이 책 쓰고 이제 더 이상 책을 쓸 수 있는, 쓸 수 없을 것 같구나 하는 아주 비관 속에 있다가, 아, 천구백칠십사 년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로 선정을 받았습니다. 역시 그 대가들도 인센티브를 받으면 상당히 용기가 나는 모양입니다. 아, 하이에크도 역시 이 노벨 경제학상을 받고 나서 뭐 아팠던 몸이 언제 아팠던지 아주 씻은 듯이 가시고 역시 활발하게 이제 저술 활동을 시작을 해서 결국 이 책이 끝났는데요. 어, 이 책이 썼던 그 당시 천구백칠십삼 년도죠. 천구백칠십 년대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는 세계적으로 보면 좌평에 완전히 좌편향이 돼 있었죠. 동유럽 사회주의는, 동유럽 사회주의는 계획경제가, 뭐 계획경제로 지배하고 있었고, 어, 서유럽이라든지 영미 국가에서는 케인스주의가, 어, 케인스의 간섭주의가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이 자유주의라고 하는 것, 즉 자본주의라고 하는 것은 실업, 빈곤, 위기 또는 양극화라고 하는, 음, 양극화를 초래하는, 음, 그 이른바 신자유주의라는 얘기죠. 오늘날 얘기한다면 이것은 신자유주의는 모든 사회학의 근원이다라는 식으로 생각을 했기 때문에 역시 국가가 굉장히 중요한 것이다. 그래서 동유럽 사회주의는 계획경제로 들어갔죠. 서유럽 케인스주의, 케인스의 간섭주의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하이에크, 어, 하이에크는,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그 하이에크는 사회주의 계획경제 또는 간섭주의라고 하는 것은 역시 불가능하다. 역시 특히 사회주의 계획경제는 불가능하고 오히려 효율적, 비효율적인 것이 아니라, 어, 어, 비효율적이 아니라, 어, 완전히 이거는 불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비판을 하고던 터였습니다. 그런데 이 책이 한국에서 왜 중요하냐, 한국 사람, 한국인들이 왜 이 책을 읽어야 되느냐 하는 문제죠. 특히 오늘날 우리가 보면 아주 적, 시기가 적절하다고 보는데요. 한국 사회가 사회주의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념적으로 완전히 좌편향이 됐다는 얘기죠. 여러분들 자유라는 개념 지금 사라졌습니다. 자유라는 얘기 전혀 듣지 못하죠. 어, 언론 매체에서 전혀 듣지, 들을 수가 없습니다. 자유주, 자유민주주의라는 데서 자유를 빼려고 합니다. 좌파에서는. 그리고 민주주의만 쓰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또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촛불 집회입니다. 촛불 집회를 프랑스 혁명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원래 프랑스 혁명이라는 것이 사회주의 혁명이나 거의 마찬가지였습니다. 어, 이, 이것은 이 프랑스 혁명이 이어진 것이 이, 그 러시아의 혁명이라든지 예, 그 이후의 수많은 음, 사회주의적인 혁명의 기치가 역시 그 뿌리가 역시 프랑스 혁명이었습니다. 우리 또 그 다음에 우리 정부가 취하는 경제 정책을 보면 역시 경제 정책도 어, 사회주의적으로 경도되어 있죠. 소득주도 성장이라든지 공정경제, 혁신경제, 이건 모두가 다 계획경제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특히 시민의 삶을 책임지기는 국가가 이게 정의로운 국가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책, 이것이, 이것이 과연 가능하냐 하는데 문제가 있는 거죠. 하이에크는 항상 주장을 했습니다. 어, 사회주의는 비효율적인 것이 아니라 불가능하다라는 식이었습니다. 특히 또 이건 치명적 자만이다 라는 책, 여러분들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한국에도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만 치명적 자만이라는 것이 바로 사회주의 혹은 계획경제, 사회주의 계획경제나 간섭주의라고 하는 것은 치명적 자만에서 비롯한 것이다 라는 식으로 비판을 했습니다. 어쨌든 하이에크가 지금이나 그 전에 젊었을 때나 혹은 후기 천구백칠십 년대나 항상 머릿속에 간직하고 있었던 것은 문제의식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국가의 간섭이 없다고 해도 어떻게 사회 질서가 가능하냐 하는 문제, 이 문제를 가지고 심각하게 고민하던, 고민하고 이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항상 글을 쓰고 했던 그런 것이죠. 하, 아담 스미스에 거슬러, 거슬러 올라간다고 한다면 아담 스미스가 일생 동안 고민했던 것은 인간들이 이기적으로 행동한다고 하더라도 자유분방하게 행동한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해서 사회 질서가 형성이 되느냐 하는 문제였습니다. 마찬가지로 하이에크는 인간이 구조적으로 부재하다고 하더라도 인간이 참 알지 못하고 계획을 세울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사회 질서가 가능하냐, 즉 국가의 간섭이 없다고 해도 어떻게 사회 질서가 가능하냐 하는 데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 특히 하이에크가 생각하는 것은 시장경제, 시장경제가 어떻게 실업이라든지 빈곤이라든지 또는 양극화 또는 불평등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느냐 하는 문제에 집착을 했던 겁니다. 어, 이와 같이 하이에크가 이런 고민 속에 발견했던 것이 오래전에 발견했던 거죠. 하이에크 발견한 것이 사회와 경제라고 하는 것은 자생적 질서. 질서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인위적으로 질서가 만들어지는 것이 있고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질서가 있는가 하면 내생적으로 스스로 질서가 형성되는 것인데, 바로 자회, 자유사회라고 하는 것은 국가 개입이 없다고 하더라도 혼란이 아니라 질서가 형성되고, 또 역시 이, 문, 이 속에서 국가가 개입이 없다고 하더라도 스스로, 스스로 빈곤 문제라든지 분배 문제라든지 또는 고용 문제라든지 이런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자생적 질서라는 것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이에크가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썼던 이 세 권의 책 속에는 자유입법 그리고 자유 속에는 사회 질서의 구성 원칙입니다. 다시 말하면 어떻게 사회주의, 사회주의, 예, 자유사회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이 구성 원리에 따른다고, 아, 따른 것이 바로 어, 그, 어, 자생적 질서, 즉 다시 말하면 자생적 질서의 기본 원리를 설명해 놓은 것이 입법, 법, 입법 그리고 자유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유사회의 구성 원칙을 규명한 책이라고 흔히 볼 수 있는 거죠. 특히 하이에크에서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이런 그 자유사회의 구성 원리, 원칙을 설명하는데, 원칙을 설명하는 특히 주목했던 것은 경제학을 넘어서 법학, 윤리학, 정치, 철학 등 학제 융합적이었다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시장을 보는데 단순히 경제학적으로만 봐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사, 통합, 사회 통합적, 아, 학제 융합적으로 봐야만이 시장 경제는 물론이거니와 자유사회, 인간이라고 하는 것, 이런 인간과 국가의 관계, 법의 문제라든지 이런 것도 충분히 이해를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하이에크였습니다. 그, 그 하이에크의 그 저서를 보면 원, 엄정한 말이라 굉장히 원대합니다. 학제 융합적이기 때문에 법학, 윤리학, 정치, 철학적 개념들이 등장할 뿐만 아니라 그리고 또 이와 같이 학제 융합적이고 철학적이기 때문에 내용이 굉장히 심오합니다. 아, 역시 현실 적합성도 가지고 있습니다. 현실 적합성이 대단히 크죠. 어떤 자유주의 이념보다도 역시 하이에크 이념이라고 하는 것이 현실 적합하다. 이런 그, 이런 책이기 때문에 하이에크를 읽어야 하고 또, 어, 이, 이 책을 시의적절히 번역한 걸, 번역해서 나온 것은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역시 이 책이 한국의 자유주의의, 자유주의 인프라, 지적 인프라를 쌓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리라고 믿습니다.